못생기고 평범한 애들끼리 사귀는 거 그거 진짜 병신 같단 거!
Oh my God.
우리 성현이 이번 모의고사도 전교 일 등이라며? 세상에. 아유, 진혁이도 외고를 갔어야 네가 챙겨주고 그러는 건데.
아니, 외고는 무슨 어디 가서 동생 있다고 말도 못해요. 어떻게 이런 게 우리 집에서 나왔지?
내 인생은 언제나 이 등이었다. 잘난 형한테 매번 비교당하고 부모님의 관심에서 밀려난 그런 인생.
고기 먹어.
처음엔 임윤아한테 별 생각 없었어.
유진혁, 너 반장 나갈 거냐?
그거라도 해야지.
야, 저기 봐. 임윤아 존나 이뻐.
아이돌 센터상이네. 진혁아, 쟤 어떻냐? 거기다 전교 일 등이라잖아.
별로. 너 이 새끼 눈 존나 높나 보다.
그냥 지 잘난 맛에 사는 여자이겠구나. 우리 형 같은 사람이겠다 싶었거든.
근데 올인가 뭔가 쟤는 참 불쌍하다. 살 빼면 뭐하냐? 그래봤자 시녀 인생인데.
오히려 나랑 비슷한 나리한테 눈이 더 갔지. 아, 잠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피자빵 먹었냐? 냄새 쫀다. 그거 진짜 맛있는데.
오, 너 뭐 좀 안다?
아, 그럼. 얘기해보니까 성격도 좋고 나랑 비슷한 점도 많고.
이건 선지 거, 이건 미래 거, 이건 선지 거.
생일이냐?
아, 전달해줘야 되니까 먹지 마.
너도 참. 열등감이나 패배감 같은 거 이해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 느껴졌어. 근데 나리랑 다니게 되니까 여태 못 봤던 것들이 보이더라고.
너 또 이상한 사람 좋아할까 봐 그렇지.
그 형 자세히 보니까 탈모 있던데. 야, 그 진짜 위험하다.
야, 나 뭐 남친 만들면 안 되냐?
안 돼.
안 돼.
뭐야?
임윤아가 그렇게까지 차가운 애는 아니라는 거.
일삼구 정민 오빠 맞지? 작년이었나? 그 오빠가 이상한 애 붙었다 했거든. 와, 그게 너였구나. 페북 차단하면 집에 찾아오고 뭐 떼어내느라 고생했다던데.
진짜야?
직접 들을래?
친구 일이라면 계산 없이 나서는 모습들도 좋아 보이고.
야, 유진혁, 이거 나리한테 전달해줘. 자리 없더라.
나한테 줘도 돼? 그리고 너가 말을 걸어줄 때
나리가 너 믿는 거 같으니까. 허튼 짓 하면 가만 안 둔다.
어. 괜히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았어.
너 임유나랑 마팔했어? 개쩐다 너. 야,
걔랑 말 한 번 해보려다가 다 팽당한 거 알지? 방송반 선배들도 다 나가리 됐어.
아, 그러냐.
야, 유진혁. 야, 임유나는 뭐 좋아해?
일단 단 거는 안 먹는 것 같고
어.
화장품 좋아하는 것 같던데.
와, 대박. 너 어디 어디 놀러 갔다 왔어?
그냥 여기저기 갔어. 영화관도 가고.
영화관?
야, 씨, 영화관 갔으면 다 끝났네.
아, 됐어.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 위치가 달라졌더라고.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런 위치.
빨리 말해봐. 지금 궁금하니까 빨리.
야, 유진혁. 너 임유나랑 사귀냐? 네 인스타에 자주 보이더라. 야, 걔 우리 학교에서도 유명한데.
내가 특별하다는 기분에서 벗어나기 싫었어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.
와, 씨. 야, 이제야 내 동생답네. 야, 그래서 진도 어디까지 나갔냐? 몸매도 개쩔어?
거짓말을 해버렸어.
야, 임유나, 나랑 사귀자. 내가 존나 잘해줄게.
저렇게 고백하면 임유나는 완전 싫어할 텐데. 멍청한 거 아니야? 얼굴만 잘생긴 뭐해. 머리가 비었는데. 난 저런 새끼들이랑은 달라. 선배, 유나 선생님이 불러서요. 데려가겠습니다. 널 유일하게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나뿐이라고.
뭐야?
가자.
알았어. 아무튼 서미래 좀 잘 챙겨줘.
내가 안 챙겨도 잘 처먹고 다녀게.
아니, 잘 먹는 건 알고 있는데. 야, 정우경이랑 임유나다. 저렇게 붙여놓으니까 티비 보는 것 같네. 와, 존나 이쁘다.
야, 임유나 아이돌 준비하냐? 야, 유진혁, 너 임유나랑 친하잖아. 뭐 들은 거 없어?
시간이 지날수록 나도 모르게
그래도 친구잖아. 좀 챙겨줘.
됐어.
뭐야 너. 무슨 얘기하는데?
근황 토크인데? 나 뭐 잘못했나?
억눌렀던 마음이 튀어나오더라. 임유나 뭐해? 영화 보러 갈래? 자는 거야? 넌 내 마음을 눈치챘는지 거리를 두더라고.
진혁아!
그래서 나리를 이용했어.
이것 봐라. 검색어 정화됐다. 진짜 다행이지.
너도 고생했다.
아, 근데 뭔 얘기하려고 야자까지 기다린 거야?
아, 별건 아니고 우리 사귀자고.
아, 내가 왜?
그 위치를 포기하고 싶지 않았단 말이야. 나리랑 붙어있으면 데이트 핑계로 널 볼 수 있어서 좋았어.
야, 유진혁. 너 내가 생각하는 그딴 거면 가만 안 둬.
그, 그딴 게 뭔데?
나리야! 야, 넌 가서 팝콘이나 사와.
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네 세계엔 우나리밖에 없는 것 같더라.
야, 너 나한테 구라쳤냐? 아, 쪽팔려 죽는 줄 알았네. 네 여친 딴 애라며. 이씨. 임유나라고 친구들한테 자랑을 얼마나 했는데. 한심한 새끼. 평생 네 망상 속에서 살아라.
내가 진짜 임유나랑 사귀면 이딴 놈한테 이런 취급 안 받을 텐데. 모두가 날 무시할 수 없을 텐데. 어? 유나다. 임유나! 그러니까 더 이상은 숨기지 않기로 결정했어. 나 더 이상은 못 숨기겠어. 우리 사이에 오나리만 없으면 되는 거지.
뭔 개소리야. 미쳤냐? 애초에 너 나리랑 친하지만 않았어도 말도 안 섞었어.
너도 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 우리 특별한 거였잖아.
이거 안 놔?
진혁인 유일하게 나를 이해해주고 사랑해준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다.
야, 오나리! 야, 솔직히 누가 임윤아로 두고 널 만나겠어. 넌 나 이해하잖아. 못생기고 평범한 애들끼리 사귀는 거 그거 진짜 병신 같단 거!
근데 그게 전부 다 유나 때문이었구나.
얘한테 개무시하더니 오나리 얘기하니까 봐주는구나.
미친 새끼. 나리야, 가자. 가자. 앞으로 혼자 다니지 말고. 걘 내가 어떻게든 처리할 테니까. 이런 일 겪게 해서 미안해. 당분간 내 옆에서 좋아하는 거 먹으면서.
나 이런 거 안 좋아해. 중학생 때나 좋아했지. 유나야, 나 있잖아. 중학교 때처럼 너보다 못생기고 너만 바라보고 너보다 못한 채로 그 자리에 있던 그 오날이 아니야.
단 한 번도 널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.
정말 없어? 그럼 중학교 때 너가 나 버린 거, 그거에 대해서도 왜 아무 말도 없는 건데? 솔직히 유진혁 일도 화가 난다기보단 비참해. 그런 애나 너한테나 이렇게 휘둘리며 사는 게.
내가 유나를 질투하는 건 우리가 너무 가까워서다.
우리 그만하자. 이기적이라고 해도 돼. 그런데 넌 평생 나한테 이기적이었잖아. 이번 한 번만, 나도 이번 한 번만 봐주라. 더 못하겠어.
유나야, 너 어제 생일 파티 했다며. 왜 나한테 말도 안 했어?
유나야. 뭐야? 아는 애야?
아니, 모르는 애야.
미래야. 미래야! 미래 미래!
어어.
누가 보면 남사친이 안아달래서 놀라는 줄 알겠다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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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닌데? 뭐지?
응. 아, 근데 미래야, 우리 오늘 이렇게 다 같이 체육대회 옷 입으니까 너무 좋다. 난 친구들이랑 이런 이벤트 해본 게 처음이라 너무 설레고 떨렸어.
에이, 우레기. 이벤트는 또 하면 되지. 음, similar look 입고 놀이공원 어때?
너무 좋다.
그럼 티셔츠 고르자. 무료 배송 누르고 음, 만 원대 가자!
좋아, 나 알바비 모았어. 만 원. 상의, 티셔츠, 스트라이프 티셔츠.
우와, 이거 귀염 터진다. 색깔별로 맞춰 입고 사진 찍자.
아, 좋아, 좋아. 우와, 완전 완전 캡짱 이쁘다. 난 쥐색 할래.
아, 쥐색?
아.